써니야, 엄마는 지금 모나마리가 어? 겨울 세일에 들어갔어.
응.
그래갖고 엄마가 촬영을 해왔는데 이거 엄마는 세일하기 전에 산 거야.
까만 거?
그런데 이것도 세일해 지금. 그래서 봐봐, 이런 느낌. 그치?
이런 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스타일인데.
어, 그리고 속에가 이렇게 약간 패딩으로 되어져 있어서 겨울에는 속에다가 모피 같은 거, 조끼 같은 거 입고 입고 또 봄 되면은 그냥 어, 입어도 괜찮아서 괜찮거든.
음.
나는 그냥 샀는데 이제 세일이라고. 그래서 이모도 하나 샀어. 이모는 아이보리색, 어, 이모는 베이지색.
똑같은 색? 아이보리색. 응. 귀엽습니다.
비바, 비바 공장하기 예쁘잖아.
맞아, 귀여워.
그치? 그래서 오늘 모나마리 올려드리면 제가 한두 달 전에 샀던 옷도 거기에 지금 세일 들어가요. 그러니까 얼른 빨리 가셔야 돼요.
있습니다. <laughs> 네, 우린 밥 먹으러 갑니다.
<laughs> 디디디디디. 땡겨주세요. 오랜만에 딸아이랑 브런치 먹으러 어, 청담동까지 왔네요. 오랜만에 왔다 우리, 그치?
음. 제가 오늘 휴가라서
딸아이가 휴가를 내서요. 아비 어린이집에 가고. 맛있다. 오랜만에 오니까.
음. 저 정말 똑같은 거 안 시키는데 저도 오늘 똑같은 거 시켰어요.
<laughs> 엄마랑 똑같은 거.
우리 계란만 달라. 저는 sunny side up, 엄마는 스크램블.
음. 음. 보통의 느낌인데 여기 이 김치도 확실히 맛있어 나는.
음. 엄마가 여기가 항상 좋다 그랬어.
엄마는 브런치 중에 최고의 집이야.
아,
야, 세상아, 나 이렇게 이렇게 예뻐야. 이렇게 이거 좀 열어졌다.
귀여워.
어?
어. 여기가 되게 좋아요. 테라로사. 와.
여기 여기가.
아, 어. 그치.
여기 제일평화시장 일 층, 일 층에 가는데 일 번 게이트로 들어가면 있는 가게를 한번 가보려고요. 모나마리 제평 일 층 칠십구 호 모나마리. 제가 여기 어, 세일 안 하는 옷들 대부분인 중에 세일하는 옷이 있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세일하는 옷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어, 세일 품목입니다. 여기 원래 모나마리의 세일은 어, 내가 지난번 영상에 찍었던 옷들이 어, 몇 개 많이 남지 않을 때는 그냥 세일로 딱 넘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봐요. 특가 세일하는 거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옷 중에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한두 달 전에 올린 영상 중에도 이거 다 해서 올렸는데 요거 벌써 몇 개 남은 거 어, 세일에 들어가네요. 세일에. 요거 지난번에도 이거 정말 영상 찍을 때도 이쁘다 그러고 그랬었는데, 응.
음, 기억이 잘 안 나.
어떻게 그냥 한 두 달 정도 딱 지나니까 어, 세일.
세일이 떨어졌어요.
예전 세일 거 말고 딱 올해 거 넘어오는 세일은 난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느낌이야.
음, 귀여워.
응, 색깔이. 어, 원피스, 민소매 원피스 입어도 괜찮고 그냥 청바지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원피스에 입으면 돼.
이게 색깔이 두 가지가 있네. 두 가지 더 있어.
음, 카키색.
응, 응. 이거 어. 응.
약간 뭐,
바느질이 것들이 어.
아이보리라 그래야 되나?
스티치가 들어. 이건 좀 작아야 될 것 같아.
음, 그치.
응? 응.
육십이 마지노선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좀 앞에 이런 데가.
음, 왜냐면 너무 워낙 짧아서.
응. 그리고 봐, 벗었을 때 느낌이 이래. 요 티가.
약간 볼레로 같은 느낌이네.
응. 주머니도 있고.
음.
그래서 요 색깔 나 요거 사고 싶다. 이게 더, 요게 더 환해.
음.
이 색깔이.
그, 이게 무난한, 무난은 하지.
음.
근데 그 색감 자체가 예뻐.
이거 봐. 색감이 그래서 그렇지.
음.
음.
근데 이게 여기 막 맞춰 있기는 요 색이 더.
음. 요거가.
음.
음. 이런 느낌이 생겨서.
음.
아,
음, 음, 음.
아주 짧은
음.
안녕하세요. 밑에 세일 들어갔어요, 지금.
음, 한 군데, 어, 그 색깔.
있다.
유튜브 보고 있어요, 여기
응?
아이고.
팬이.
어.
이 할머니 교수님 유튜브 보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대본에 알아보려고
세일하는 거 올릴게. 응, 이렇게.
음.
아까 이런 거 괜찮네.
며칠 안에 빨리 나와야 되겠다.
그냥 뭐 청바지 위에 입어도 괜찮고, 그지?
이번 주 안에. 음.
베이지 바지에 입어도 괜찮고.
어, 네, 가요.
이거 입고. 그 다음에 이거 입을까?
음.
이거는 저 두 달 전에 검정색 샀어요. <laughs> 저는 검정색 사서 입었는데 요거는 또 요 색깔은 봄에 입기 또 괜찮은 것 같아서 세일 이거 좀 몇 개 있어요? <laughs> 수량 많지도 않죠? 네, 그러니까 딱, 어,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봐, 세일 딱
조금 있어요.
음.
들어오는 것들은 어, 이거 금방 팔릴 것 같아.
음.
이런 거는.
음, 색깔 이쁘네.
예.
하도 너무 짙은색만 입다 보니까.
괜찮아서 디자인 뒤에도, 응? 뒤에 길이감이 좀 있어서 엉덩이 덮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봄에 스카프 얇은 거 하나 둘러도 괜찮아.
음. 어.
색깔 하얘서 봄에 입기 괜찮지.
음.
겨울에는 그래서 안 팔리고 남았나 이게 몇 개가? 그죠?
음, 블랙이 더 아무래도
예.
어,
무난하니까 블랙부터 빠지고.
어, 겨울엔 블랙인데 봄에 사서 봄까지.
블, 블랙이 빠져서 세일하는 거.
예.
음.
봄에 세 그게 입고 다니기에는 어, 요거
네, 봄에는 사실 이게 더 좋아요.
어, 그렇죠.
괜찮아서 세일할.
블랙.
음, 이렇게 이것도 지난번에 딱 어, 이것도 한 두세 달 전이다. 음.
어, 저, 이거 살까 저거 살까 하다가 내가.
음, 고민하다가 다른 거 샀는데 요것도 세일 들어가네요. 요런 것도 세일해서 건지면 좋겠다.
그러니까.
음, 물건 있을 때 시작.
있어?
뭘 또 입어봐.
음, 요렇게. 이런 터치감이 요렇게 있는 옷이에요. 여기 보면은 음. 약간 부글부글부글한 느낌 나게. 근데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서 음. 요런, 요런 느낌으로 청바지 위에 입어도 괜찮고, 요런 부분들이 어, 주머니도 이렇게 돼 있어서 귀여워서 저 그때 이거 살까 다른 거 살까 고민하다가 안 샀을 정도로.
이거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이거 산 거잖아.
요거 뒤도 음. 뒷모양도 어, 셔링을 많이 잡아서 귀여운 느낌 나고. 어.
언니네 집에 있는 옷 같아.
괜찮지?
<laughs>
그치?
내가
찍어볼래?
영상으로 돌아왔어.
응. 이거 양가죽인데 베지터블 가공이래. 가공 자체를.
음,
그 워싱도 했어요.
음.
물워싱.
음, 이렇게.
되게 얇아요, 가죽이.
음. 음. 옆에도 어, 이렇게 해주면 되어 있고.
음,
색상은 이거 하나 남은 거죠? 한 가지죠?
음, 음.
음.
그때 밤색은
다른 거는
음.
별로 없어.
브라운하고 저거는 두 장 이렇게 나왔어요. 블랙 두 장, 그거.
어, 이렇게 색깔 한번 볼까봐. 다른 거 좋아요. 잠깐 요 색깔 있는데 원래는 요런 색깔도 있었어요. 밤색. 음.
얼마 없으니까 빨리 서둘러야 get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요거. 요런 거는 한, 한두 장밖에 안 남았다고 하니까 검정색하고, 어, 밤색하고. 요건 개수가 많지가 않고, 요건 그래도 조금 색깔이, 음, 음, 또 색깔 예쁜데, 색깔, 요 색상만 조금 더 남아있다 그러네요.
음, 색깔도 이쁘다, 되게. 음. 음, 사람들은 이제 평범한 색을 좋아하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이게 봄에 입는 거라고 생각하면, 음, 괜찮은 것 같고요. 양가죽인데 되게 가벼워요. 음, 아주 얇게 가공 자체를 특수하게 잘, 어. 해서 왜 가죽이 주는 그 무거운 느낌이 없이, 어, 그냥 보통의 그 울보다도 가벼운 느낌으로 이걸 잘 만들었네요. 가공을 특수하게 잘한 것 같네요. 음. 좀 길지?
음, 그러니까 참 사, 그래서 익- 짧은 거 익숙하다 보니까 되게 길어 보이는데 원래 이 길이를 우리가 입었었던 거지.
응. 어. 길어 보이지? 근데 음, 어.
십오 이상이신 분들은 음,
사람들은 이렇게 입어, 어, 짧아서 싫다는 사람들도 꽤 있어.
맞아 맞아.
이런 거는 괜찮으니까 세일할 때 삼, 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이거다.
되게 얇잖아.
어.
음.
이게 원단이 뭐예요? 약간, 약간 특수하네?
이게 그 안에 이게 이태리 수입 원단이고요.
아,
음.
폴리 거예요.
음, 폴리.
폴리,
방수가 될 듯한 말듯하고 면하고
나일론하고
폴리.
섞였네.
면하고.
아, 면이구나.
어,
어, 면, 나일론하고 면 섞인 건데 약간 방수천 같은 느낌이야.
어, 어. 그러니까 약간 방수가 낼 것 같은 느낌이네.
만져봐. 어, 같은 느낌인데, 예, 될 것
생활방수 정도는 돼요.
아,
같아. 봄에, 어, 딱 입기 너무 괜찮아.
오픈해.
길이감도 웬만큼 있고.
어,
음.
오픈해버니.
사이즈는 뭐뭐예요?
사이즈?
어, 어, 프리 라지.
사이즈 프리 라지. 네.
어,
요거 제가 입은 거 프리죠? 응.
네, 이것도 세일하는데.
프리하고 라지 요 정도.
응, 오픈했을 때 캐주얼하냐.
오픈했을 때 느낌이 이거야. 응. 이것도 소재가 음, 아주 그 바삭바삭한 얇은 저 방수될 것 같은 그런 천이에요. 이런 느낌의. 음. 야, 이거지?
입어봐야지. 그냥은 몰라 봐도.
음.
한번 입어봐.
느낌이 이렇지.
입어봐.
음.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어쨌든 귀찮아도 입어봐야 돼. 이것도 이런 느낌이네. 여기가 귀엽네, 앞이.
이태리 천인 것 같아.
맞아요.
거기에 써있길래 made in Italy.
이렇게. 음, <laughs> 여기 앞에가 참 이쁘다. 이런 느낌 나고. 음, 이렇게.
구만 팔천 원짜리 바지예요. 근데 지금 삼만 구천 원 파는 거.
이렇게 봐. 음, 두 가지.
색상은 요 두 가지.
요, 요런 느낌도 있어서 요렇게. 음, 뒤는 약간 길고. 약간 두 가지인데. 음. 주영아, 이것도 귀엽다, 여기가. 어?
음, 이뻐.
어, 여기 귀엽네. 옷이 다 짧은 게 유행일 때는, 야, 진짜 짧은 게 이쁘네. 음. 아, 여기 봐. 제가 언젠가 한번 찍었을 것 같은 정도의 옷이네. 음, 많지 않으니까, 어, 네. 음,
정말로 호불.
음, 요런 느낌이네. 음, 여기도 요렇게 돼 있어. 소재는 이렇게 막 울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얇아도 보온성은 있는 거야. 울이니까. 면이 아니고 울이라서.
음, 음,
세일 옷 중에서 걸, 이번처럼 이렇게 세일 종류의 옷이 많은 거 처음이다, 나는. 되게 종류 많네요. 그죠? 어. 일찍 나와서 그래. 이런 느낌이다. 괜찮고, 안에다 이렇게 스트링으로 잡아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어서 이런 느낌의 봄에 입기 딱 좋은데?
음.
이렇게, 그지? 음. 입어보진 않지만, 음, 이런 것도 색깔 두 가지. 음. 괜찮네. 음. 음.
언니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음, 이것도 예쁘다. 이런 블라우스.
이건 뭐야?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laughs> 세일한다고요. <laughs> 지금 찍고 있어요. <laughs> 음, 이거 봐. 음. 요렇게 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
열심히 보고 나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 나갔네. 사이즈.
다 그냥 음.
<laughs> 언니는 더 언니가 더 난리야.
이거 봐.
제가 이거 세일하기 전에 샀거든요. 저. 아, 좀 기다리다 할게요.
아, 샀어?
응.
아, 얼마나 사실 옷이
그러니까.
그랬어요?
신는지도 모를
그때 안 사신
음.
정도로
걸로 저는?
샀어요. 예.
어, 이쁘죠?
그쵸. 그래서 이게 봄에 입기 괜찮아서, 아, 세일
음.
근데 왜 또 이거?
기다릴 수가 없어서 했더니, 아, 이제 세일 들어가네.
잘하셨어요.
근데 전 이게 속에가 약간 누빔으로, 안에가, 안에 누빔으로 돼 있고, 겉에가 이래서 저는 봄에 그냥 입고 다녀도 괜찮겠더라고.
음.
지금 입을 때는 속에다 모, 모피, 조끼 속에 입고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었는데, 예, 지난번에 그렇게 입고
저번에 입고 오셨, 음, 이쁘시더라고.
음.
왔거든요.
음.
근데 이거 괜찮잖아요.
좋아요.
예.
음.
그리고 왜 우리가 봄에 그냥 입을 때 이 안에 난 이거 없으면 난 춥더라고.
맞아.
그 남들은 막 봄이라는데 나는 봄이 추웠던 것 같아.
언니는 왠지 걸어 다녔을 것 같아. 차를 안 타고.
그래서 예, 여기 안에가 여기 살짝 누빔이 살짝 돼 있는데 요거 지금 색깔 하나 줘봐. 다른 것도 있어. 두 가지가 있네. 수량이 많지 많이 안 남았을 것 같아서 <laughs> 음, 이거 있을 때.
이것도 프리 사이즈예요?
예, 프리 사이즈.
음.
음, 옷도
색깔은 요거랑 음, 요거랑 두 가지. 저는 검정을 샀는데 어, 요 색깔도 색깔도 괜찮잖아요.
그걸로 다른 거?
그리고 뒤가
좀 짧고.
얘도 되게 예뻐.
좋아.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검정색 샀는데 예, 봄에 입기에는 이 색깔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언니 이때 입어봐.
예. 너 검정 입어볼래?
언니 검정 색깔.
더 편안하게 많이 입지 이 색이. 음. 이거 봐, 이렇게 이 색깔도 예쁘네요. 어, 이 색깔 예쁘다 의외로.
음, 그 색깔 이쁘죠, 언니도 더.
예.
나는 거울로 보겠어요.
이게 가을에 보는 색깔하고 또 봄이 오려고 할 때 보는 색깔은 서로 다르거든요. 야, 지영아 이리 와봐. 여동생은 요거, 어.
똑같이. 나 보여? 블랙이 아예 안 보이는데.
<laughs> 이거 나는 이거고 이렇게 뒤도.
<laughs>
아우, 이게 디자인이 뒤가 예쁘다니까 방방 이렇게 해서, 그치?
음, 그러네.
응, 응. 이렇게 어떤 색깔 더?
이쁘네요.
재평 지하 이십 본. 제가 예전에 여름에 음, 이 집 옷을 좀 찍고 어, 참 오랜만에 왔네요. 지금 다 세일한다 그래서 음. 헤링본 자켓, 이런 스커트도 이쁘고 면 남방도 괜찮고 요것도 너무 귀엽잖아요. 딸아이 요거 하나 사주고 싶네요. 빨간 니트 속에다 이렇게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스커트하고 이런 스타일. 본 약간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기에 괜찮은 스타일이지. 게다가 음, 포인트로 어, 톡톡해, 그치?
음, 톡톡해. 톡톡해.
응. 포인트로 딱 주기에 괜찮네, 그치?
이쁘네. 음, 이쁘네. 여기, 여기 어차피 순한 게라.
응. 귀여워, 귀여워요.
응, 응. 응, 응.
아, 사만 팔천 원짜리.
원래는 사만 팔천 원인데 지금 참 세일 기간 중에는 삼만 팔천 원. 예, 근데 딱 길이감도 그렇고, 예, 속에 왜 약간 포인트로 딱 주기에 괜찮네. 그냥 심플한 옷 입고 속에 포인트 줄 때, 그러니까 요즘 길게 입으면 안 돼서.
요즘 옷이 바지가 통이 커가지고.
예, 예. 길이감도 괜찮지. 어, 세일해서 삼, 이렇게. 음. 받쳐 입기에 괜찮다. 요런 디, 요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예쁘네. 응.
음.
목 부분도 이렇게 쫀쫀하게 돼 있고. 음. 색깔 괜찮다, 그치?
음, 색깔 둘 다 이쁘네.
다 삼십팔, 세일해서 삼만 팔천 원.
음.
음, 음. 아, 요런 스타일 입으면 예쁘다고 코디를 해주시네. 어. 스커트는 얼마예요?
스커트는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 음. 어.
음, 약간, 어, 캐주얼.
그러니까, 예, 그런 느낌으로 입으면 예쁘다. 참. 그치? 속에 이렇게 뭘 하나 입고 받쳐 입어도 괜찮고, 어, 길이감 이렇게 짧아서, 그러니까.
예. 음, 귀엽네. 완전히 벌써 봄이야. 나 벌써 봄.
음. 치마도
언니가 이게 라이트를 좀 내려놓은 거 아니야? 거기가 어두운 게 아니고.
이거 사장님 가격이 이게 어떻게 됐죠?
어, 남방은 팔만 육천 원인데 세일해서 육만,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어, 요거는.
스커트는 구만 팔천 원, no sale.
음, 이건 내 노세일.
No sale.
음.
음.
안에 이너는 삼만 팔천 원. 세일.
음, 세일해서 삼만 팔천
음, 이런 느낌이다. 그치?
음.
겉에다가 뭐 하나 더 입어볼까요?
원. 어, 어떤 거 드릴까요? 이거 드릴까요? 이거 드릴까요? 어떤
그러니까 약간 박, 박시하고 길이가 다 좀 약간 짧은 요런 스타일이네.
음, 짧아. 응, 응.
두 개 다 나쁘지는 않은데,
그치? 응.
음.
요거, 요것도 안에 누벼져
그거 색 입어봐.
네, 누볐어요.
있다. 어.
음, 누가 있고, 음, 요런 바이어스를 처리한 거야.
안에 누벼져 있고, 길이감, 어, 길지 않고, 요런 것들이, 어, 요 옷하고 같이 잘 매치가 되게끔.
이날 그런 거 좋아하잖아.
아니, 이렇게 보이니까 이쁘네.
음, 음,
그치? 어. 대학생 애들이 입어도 괜찮고, 지금 보니까 칠십 대이신 분도 와서 사 입는다고 하니까 그 취향에 맞추어서 약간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령대 구분 없이, 응, 이렇게, 이렇게, 응, 같은 옷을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음, 어, 예쁘다. 이렇게 세 개가 잘 맞네. 근데 사이즈는 언니 어떻게 돼요?
원 사이즈인데요.
아,
오에서 칠칠까지 넉넉하게 맞아요.
이게, 음, 사이즈가
아, 신기하네. 오도 입을 수 있고, 칠칠도 입을 수 있고.
어. 그래서 뚱뚱하신 분이 입으면 날씬해 보여요.
이게 봐, 음, 딱 사진 하나.
아, 음. 아니, 정말 언, 사장님 말대로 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응.
이 옷이 정말 십 대가 입으면 십 대 옷 같고, 칠십 대가 입어도 이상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지금 봐봐, 이 그냥, 음, 그냥 보기에는 그렇지.
약간, 어.
연령대가 너무 어려 보여서 이걸 어떻게 입나 싶은데 내가 이십 옷을 입어봤거든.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육십 대인데 입은데도 이상하지 않은 걸로 봐서.
그러니까, 음. 지금 괜찮지? 그래서 오늘은 치마같이 잘 입어본 거야.
음, 음.
하여튼 하고 아까 자켓 입을 때도 괜찮았는데 그냥 그 위에다가 이것만 슬쩍 바꿨는데도 느낌이 완전히 다르지?
근데 되게 톡톡해, 소재가.
응, 촉촉해.
어, 그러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여기가 쫀쫀해.
색, 음, 음, 색깔도 되게 예쁘다.
이런 데가. 그리고 어, 길이감 괜찮아서 그냥 왜 그 삼십 대, 십 대가 사서 <laughs> 삼십 대도 입고
육십 대도 있고.
육십 대인 할머니가 입다 어, 그러니까 돌려가면서 어, 입을 수 있게끔, 그치?
마술이네. 십 대가 입으면 십 대가 맞고, 삼십 대는 삼십 대가 어울리고, 또 육십 대도 커버되고.
어, 괜찮네.
음, 약간 짧으면서 약간 벙, 방, 방방한 스타일이야.
그래요. 응, 그치? 이게 지금 어, 나 지금 옷 네 겹 입었어, 이 안에.
왜냐면 네 겹을 입었는데도 작지 않으니까.
<laughs> 못 움직여요.
음,
사진으로 하나 찍.
안좀 뚱뚱한 팔팔 되신 분도 엄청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봐. 이게 지금 옷이 큰 거야. 근데 여기 있는 거랑 같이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부해 보이지 않고, 어, 이렇게.
아니, 근데 언니 세트도 괜찮아.
네,
응,
에 이거 봐.
노멀 워싱을 다 돌리는 거예요.
지금 있는 옷에 그냥 푹푹 걸쳐도 이 집 옷은 다 어울리네.
응, 응,
세트는 아닌데 원단이 노멀 워싱이에요.
응,
그래서 이게 한 집에서 샀을 때 같이 매치해서 입는 게 제일 이쁜 것 같아.
응, 어, 예쁘다.
길이가 또 길어도 이게 안 예쁜데, 어.
안에다가 반팔티 입고 입어도 되게 예뻐요.
예, 반팔티 입고 입어도 괜찮고.
응, 괜찮아, 괜찮아. 응.
그리고 그때 교수님 이것도 저희 사실은 되게 베스트거든요.
음.
지금은 흰색이 네, 이거 그거 벗으시고요.
까망이? 응.
남방 벗고 이거 입으시면 되게 예쁘실 거예요.
음. 음.
이거는 외국에서도 되게 연락 많이 오세요.
이렇게. 그치? 반팔 같은 거 입고 쑤셔 넣고 다녔다가 겉에 그냥
맞아, 맞아.
어, 거의 자켓 개념이네.
가디건 스타일로. 옷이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 근데 의외로 크신 분들 많이
디자인이 확실히 다르네. 그리고 옆에가 응?
응,
이렇게 넓어서 사이즈 큰 사람 저집 입어도 그치?
응,
커도 입을 수 있게끔 하는데 왜 부해 보이지가 않아.
어, 맞아.
그게 특징이네.
그러네.
소재가 면 소재.
피그먼트 가공을 한 번 더 입힌 거예요.
아, 어.
아무튼 면천이잖아.
음, 음, 백 퍼센트 다 면이에요.
아, 그러니까. 추리닝 같은 그거구나. 응.
되게 뻣뻣, 꼼꼼하고, 뻣뻣한.
음, 그러니까 축축축 늘어나질 않게. 음, 피, 피그먼트 가공이래, 그게. 이렇게. 그러니까 입어봐야 돼. 입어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응? 어. 뒤돌아서 보세요. 응. 너 그렇게 딱 입으니까 되게 영해 보여. 해주려고 저도 이거 하나 샀네요. 세일가라 그래서. 엄마가 오늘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요.
사갖고 왔는데 약간 짧은 듯한 느낌이야.
이건 내 거야.
어, 그래서
저 딱 이렇게 짤똥한 가디건, 짤똥한데 통통한 느낌?
응, 응. 그러니까 음, 이렇게 된 거네.
가디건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가비 어때? 엄마 예뻐?
뒤돌아서 봐봐.
고양이 그림도 있어.
<laughs> 어, 짧은 듯한 느낌.
귀엽지?
어. 잘 사왔네.
최고, 최고.
그치?
음.
어, 잘 어울리네.
좋습니다.
예쁘다.
출근할 때 아주 아이고.
음, 잘 입어보겠습니다.
안에 뭐 폴로 같은 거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그냥 나는 요 느낌도 그냥 괜찮아.
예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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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예 이 자체가 가디건 아니고 스웨터인 것처럼 입는 거?
응, 응, 응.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음.
좋습니다.
괜찮네.
네.